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목요일 날 수원지방법원에서 징계 취소 소송이 있었는데 그때 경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헌법에 근거한 법과 규정, 군 법무관도 이 법과 규정에 따라 누가 어떤 내용에 어떤 절차와 형식으로 권한을 행사할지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규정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다르게 권한을 행사하면 그것이 바로 직권남용입니다. 이 직권남용의 숨은 뜻은 마음대로 그 징계 장교가 생각한 대로 특정 장교를 죽이겠다, 이러한 뜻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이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A 장교가 성희롱으로 징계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먼저 피해 여군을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피해 여군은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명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징계장교는 다시 확인했고 최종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그렇게 명시적으로 조서에 남겼습니다. 그러면 국방양성평등 지원에 관한 훈령, 국방부 장관의 명령입니다. 101조에 따라서 피해 여군의 의사를 최대한 존중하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피해 여군의 의사에 반하여 일체의 조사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그 피해 여군이 자신의 의사를 스스로 번복해서 조사 요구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 규정에 따라, 국방부 장관의 명령에 따라 징계 장교가 피해 여군이 스스로 의사를 번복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임의로 전화를 해서 피해 의사를 다시 한번 타진을 하고 여기에 유도신문까지 해서 그렇게 해서 징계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육군규정 180, 징계규정 22조를 보면 이 피해자의 진술을 수집하는 방법은 원칙적으로 소환해서 진술 조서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간상 제한이 되고 여러 가지 제한사항이 있으면 피해자가 직접 자신의 이야기를 진술서로 씁니다. 이 진술서는 반드시 자신의 서명과 날인이 있어서 이건 내 진술이라는 증명이 있어야 됩니다. 전화 청취 방식은 규정에 없습니다.
징계장교가 일방적으로 전화를 해서 그 녹취도 제공하지도 않으면서 자기가 들었다 그러면서 자기가 직접 타이핑 치고, 여기에 피해자가 어떠한 서명 날인이 없습니다. 이 전화 청취 방식으로, 그것도 이 사건에서 피해자가 스스로 번복해서 조사를 요구한 것도 아닌데 징계장교가 전화 청취 방식으로 피해자에게 그 녹취록을 보면 진술도 유인하는 방식으로 해서 처벌을 한 것입니다. 꼼수입니다. 징계장교는 징계 규정을 지켜야 합니다. 대부분의 징계장교는 30대가 주축입니다. 젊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젊은 장교들이 이런 꼼수를 씁니다. 이런 군 법무관들이 나중에 나가서 사회에 나가서 검판사가 됩니다. 육군규정, 육군 참모총장의 명령입니다. 국방부 훈령, 국방부 장관의 명령입니다. 이제 이 법무장교들 해봐야 영관장교, 대위 또는 소령, 위관장교, 대위 위관장교 또는 소령 영관장교 정도인데 국방부 장관의 명령이나 육군 참모총장의 명령을 우습게 합니다. 이런 자들이 사회에 나가면 국민의 명령인 법률도 우습게 알고 증거도 왜곡하고 사실도 조각하고 별 꼼수 쇼를 부리고 있는 게 지금의 대한민국 법조인의 모습입니다. 하늘이 다 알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지금의 이런 법조 교육과 시스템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인재를 길러낼 수 없고 꼼수 쓰는 괴물만 길러냅니다. 당장 로스쿨이고 뭐고 원점에서부터 다시 교육개혁을 시켜야 됩니다. 교육의 목적은 법 기술자를 기르는 게 아닙니다. 세련된 감성, 상식을 기반으로 하고 부끄러움을 아는 도덕성을 기반으로 한 전문가를 길러내야 합니다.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